년 전 백두산에 건국한 단군께서는 우리 백성들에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칙령을 내리기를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들끼리 서로 잘 도와봐 사이좋게 살아라.
아멘.
그렇게 칙령을 내렸어요. 이게 성경의 칙령이에요. 우리 사람들은, 대한민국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끼리 서로서로 잘 사랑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예수 사랑을 받고, 그리고 그 사랑을 모든 이웃에게 서로 사랑하고, 가난한 자나 부유한 자나 많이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차별 없이 서로 서로 사랑하고 잘 도와가면서 서로 서로 함께 잘 사는 그런 우리 이웃사회, 우리 민족이 됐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 이제 우리 이용 저 오 오혁민 우리
아멘.
음, 오영민 집사님.
집사님이 오셨는데 이 중풍이에요.
예.
십 년 되셨어요. 몸이 불편하고 말도 좀 어눌하고 어렵습니다.
아우.
네, 이러한 상황에서 정말로 우리 함께 동참했는데, 이 우리 집사님을 오늘 보내주신 거는 이 설교 내용하고 똑같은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성령님이 인도하신 거야.
아멘.
아멘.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저 저하고 이제 이영복 목사님이 이제 이분을 위해서 붙잡고 안수 기도해야 되는 거야.
김영복 목사님. 김영복 목사님. <laughs> 손을, 손을, 예, 할렐루야. 아멘.
가운데 안수. 제가 기도합시다. 통성 기도합시다. 걸어가시고 내려오신 만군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찬양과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거룩하시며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영국방송 아버지 주일 셋째 주 아버지 오야외를 통하여 오늘도 말씀하기도 찬양으로 성령으로 충만케 붙잡으시옵시고 우리 사랑하는 귀한 집사님 아버지 보내주시고 감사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특별히 베풀어주셔서 우리 이영민 집사님이 이렇게 십 년 전부터 중풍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게 육신이 연약한 가운데 있습니다.
말도 오늘은 중풍도 풀어졌습니다.
우리 예수님 하나님을 치료해야 하나님이요 아버지 축복의 하나님 복의 근원이 하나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뛰고 달리며 건강케 붙잡으시옵시고 아버지여 성령 하나님 성령 역사로 정말 정말 붙잡으시옵시고 아버지 머리부터 발까지 모든 질병은 모두 중풍병자는 나사렛 예수님의 물러갈지어다.
하나님 이 손과 발을 다 손을 펴주시고 발을 펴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사 하나님 중풍이 물러가게 하시고 그가 찔림 우리 허물매와 상물의 피하가 일어나서 징계에 받음 우리 평안을 주고 그가 찌개 맞으면 나음을 입었다고 말씀했습니다.
아버지 뛰고 달리며 건강케 붙잡으시옵시고 아버지 성령의 요 아버지 성령으로 성령 충만 충만 강하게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중풍병 물러가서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 역사에 홀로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병마 귀신아
하나님 불사의 이 긍휼 자비를
아멘, 아멘.
물러가라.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모든 평만을 아버지 나사렛 예수의 명을 따라갈지어다.
모든 불행과 저주는 떠나가라. 오만 교만은 물러가라.
아버지 뛰고 달리며 걸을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회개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새로워지게 하시고 아버지 올바로 살게 하시고 과거 모든 살아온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 아버지 정말 정말 강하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여 아버지 귀한 집사님 살아가 주시옵소서. 감사하옵나이다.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아버지 남은 여자 잘 믿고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싸움나이다.
할렐루야. 믿습니다.
아멘.
걸어가신 하나님 아버지 에, 불편합니다.
아멘.
주께서 고쳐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를 고쳐주신 주께서 오늘도 우리 영민 집사님의 과거 흘러온 모든 살아온 허물과 죄를 다 용서하시고
할렐루야.
아멘.
아버지의 손발을 다 펴주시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은혜가 있도록 함께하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영원히 새로질지어다.
아멘.
믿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회개할지어다. 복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강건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을 증거할지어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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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제 연약한 자를 들어서 문둥병자를 통해서 이 아람군을 그냥 수많은 아람군을 싹 물리쳐서 우리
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아멘.
아멘.
집사님 한 분 하나님께 은혜 주셔서 좋은 하나님의 귀한 그릇으로 쓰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호와 연락과 치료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오영민 집사님 치료하실 줄을
예.
아멘.
야, 오늘 우리
믿습니다.
아멘.
예.
김성 성경에서 우리 집사님 연락, 연락이 오고 성령님이 아니 인도하신 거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아멘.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고 연약한 자, 약한 자라도 무시하지 않냐고 우리가 위해서 기도해주고 건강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귀하게 쓰실 줄로
아멘.
아멘.
믿습니다.
예, 하나님께 영광.
돈 있는 자도.
에, 불편합니다. 주께서 고쳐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를 고쳐주신 주께서 오늘도 우리 영민 집사님의 과거 흘러온 모든 살아온 허물과 죄를 다 용서하시고
할렐루야.
아멘.
아버지의 손발을 다 펴주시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은혜가 있도록 함께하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새로질지어다.
아멘.
아멘.
믿음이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회개할지어다. 복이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강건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을 증거할지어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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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영광.
우리 이제 연약한 자를 들어서 문둥병자를 통해서 이 아람군을 그냥 수많은 아람군을 싹 물리쳐서 우리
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아멘.
아멘.
집사님 한 분 하나님께 은혜 주셔서 좋은 하나님의 귀한 그릇으로 쓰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호와 연락과 치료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오영민 집사님 치료하실 줄을
예.
아멘.
야, 오늘 우리
믿습니다.
아멘.
예.
김성 성경에서 우리 집사님 연락, 연락이 오고 성령님이 아니 인도하신 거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아멘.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고 연약한 자, 약한 자라도 무시하지 않냐고 우리가 위해서 기도해주고 건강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귀하게 쓰실 줄로
아멘.
아멘.
믿습니다.
예, 하나님께 영광.
돈 있는 자도 오라.
할렐루야.